어, 보통 교회가, 저희 교회도 원래는 다음 주에 성찬을 하려고 그랬는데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말씀대로 신앙생활하는 게 옳다. 그래서 한 주 안 당겨서 종려주일에 예수님이 성찬을 행했던 성찬을 우리가 다 주님의 양의, 영의 양식으로 공급받았습니다. 그래서 종려주일과 성찬의 의미에 대해서 오전과 오후를 통해서 말씀이 연결되어져요. 예, 끊이지 않기를 바라고, 어, 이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삼 년이라는 공생애를 끝내시고 마지막 한 가지 숙제, 십자가의 사역을 앞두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을 기념하는 주일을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에 수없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지만 왜 특별히 이날, 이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것을 기념해야 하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 사건 때문이에요. 십자가 사건 때문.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가 되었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종려주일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실 메시아라는 사실도 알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그냥 한순간 어느 날 갑자기 구원자가 되신 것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대로 또한 구약에 예언된 말씀대로 오신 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어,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하나님 구원 계획을 따라서 구약에 예언된 대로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뭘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성경에는 이것을 확인할 수 있도록 기록해 놨어요. 자, 예수님께서 죄인을 위해서 구원할 메시아로 오신다는 것을 가장 먼저 기록한 책이 창세기입니다. 창세기서부터 하나님이 선언하고 기록해 놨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여자의 후손이 나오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사탄의 문제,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자의 후손에서 메시아가 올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모든 인간이 죄와 욕심과 죽음 아래 갇혀서 인간 스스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지만 하나님의 방법대로 죄의 값을 생명으로 지불하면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하실 때 제사 제도를 통해서 피는 생명을 상징하고 이 피가 죄를 사는 능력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법이에요. 이것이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 육체의 생명은 어디 있다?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셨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사하느니라. 아멘 합시다. 여기 속하였다는 말의 의미가 몇 가지가 있어요. 속하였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 첫 번째 덮다 그랬어요. 죄가 주님이 흘리신 피로 덮어졌어요. 두 번째 속하였다는 말의 의미는 지워버렸다. 주님의 보혈이 내 죄를 지워버렸어요. 속하였다 세 번째 뜻은 깨끗하게 됐다. 주님의 보혈이 내 죄를 깨끗하게 해결해 주셨다. 네 번째 속하였다는 말의 의미는 용서해 주셨다. 주님의 보혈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은 죄인이 되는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법은 피는 생명을 상징하고 피가 죄의 값을 지불할 수 있다라는 것이 법인 거예요. 그리고 선지자들 통해서 앞으로 죄인들을 구원할 메시아 구원자가 유다의 후손으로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오게 될 것이다. 이새 줄기에서 싹이 날 것이다 라고 예언하셨는데 그 예언의 말씀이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에 있습니다. 이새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이사야서 십일 장 십 절에 보니까 그날에, 언제 싹이 나서 결실하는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가 설 것이며 열방이 그에게 돌아오리니 그가 거하는 곳에 영화로움이 있으리라.
그래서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메시아는 떡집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것도 예언되어 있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보니까 메시아가 오는 장소를 예언했습니다. 어디요? 베들레헴. 베들레헴이라는 이름의 뜻은 떡집이라는 말입니다. 떡집. 예수님은 우리의 영의 떡으로 이 땅에 오셨다. 우리가 성만찬을 통해서 떡을 떼면서 예수님의 몸을 우리가 함께해서 예수님의 몸과 우리의 몸이 하나 됐다. 포도즙을 받으면서 그 포도즙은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니 예수님의 보혈의 피, 죄가 없는 정결한 피가 내 속에 들어와서 내 몸 안에 있는 죄악의 피 찌꺼기를 다 정결하게 걸러내셔서 우리는 죄 없는 주님의 보혈의 피를 공급받아서 믿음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거듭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메시아는 어디서 왔어요? 베들레헴 떡집에서 태어났어요. 네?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보니까 베들레헴 에브라다니여 너는 유다 족속 중에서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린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히 있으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줄리어스 어, 옥타비아누스라고 하는 로마 황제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세금을 걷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할 때 마리아와 요셉이 갈릴리 지역에 살다가 본적지가 되는 베들레헴에 와서 그곳에서 예수님을 낳게 되는 겁니다. 이런 사건들이 사실은 구약에 예언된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일어난 일들이에요. 그리고 메시아가 오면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는 겁니다. 이 선포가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예수님의 사역을 쭉 설명했어요. 자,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나를 보내사 마음 상한 자를 고치시며, 아멘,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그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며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영광을 나타내시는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리고 메시아는 죄 없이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예언한 것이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며 각기 제갈 길로 가거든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예수에게 담당시키셨다. 그리고 메시아의 때가 되면 죄 없는 몸으로 오셔, 오기 위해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평강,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손 잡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내 손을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메시아가 오시면 자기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것도 예언했으니 이사야 십일 장 이 절부터 오 절에 보니까 그 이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영이요 모략과 재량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들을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에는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들을 죽일 것이라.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메시아 사역을 감당하게 될 때 왕으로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는 것을 예언한 것이 스가랴 구 장 삼 절이에요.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니라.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니라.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 새끼를 타고 나귀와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당시에 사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지켜보면서 구약의 예언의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믿게 만드는 겁니다. 그 스가랴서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는 메시아라 찬송하며 노래하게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호산나 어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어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찬송.
종려주일에 우리가 부를 구원의 노래, 주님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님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님 가난의 자리에서 구원하소서. 질병의 자리에서 구원하소서. 고통의 자리에서 구원하소서. 지금 이 시간 병상에 누워있는 자리에서 구원하소서. 그 구원의 하나님 호산나, 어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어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응? 가난의 자리에서 구원받아야 은혜고, 질병의 자리에서 고침받는 것 건져내는 은혜고, 눌려있는 자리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 그것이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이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라는 사실을 모든 백성들이 인정하는 사건이고, 이것을 기념해서 지키는 주일이 바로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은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실 구원자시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구약적 의미를 말하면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해서 속죄 제물이 되시고 화목 제물이 되시는 것이다. 여러분, 고난주간 사순절 가운데 가장 깊이 있는 묵상은 화목입니다. 화목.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은 것이 화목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잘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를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화목하기를 원해요. 어떤 교회가 천국 같은 교회냐? 화목한 교회. 서로 서로를 다 이해하고 허물을 덮어주고 서로를 감싸주고 서로를 앞세워주고 서로를 칭찬해주는 그런 공동체. 죄인들이 죄의 값을 이로 인해서 죽음이라는 값을 지불한다면, 이 사실을 받아들이면 법적으로 주님이 나의 속죄 제물, 화목 제물이 되어졌으므로 나는 법적으로 자유를 허락받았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예수의 속죄 사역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조건을 받아들이고 계약하면 법적으로 죄에서 사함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죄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계약, 약속, 하나님의 구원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죄인으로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겠다는 이 파격적인 계약을, 파격적인 약속을 듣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에요. 받아들이는 사람은 복을 누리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알아듣고 하나님과 계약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복 있는 사람, 은혜로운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의 편에서는 내 속에 있는 죄의 본성과 내가 지은 죄의 값에서 구원받은 자가 아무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제시하는 구원의 방법을 알아듣고 계약함으로 약속함으로 죄에서 자유함을 얻은 사람이라면 지혜로운 사람이고 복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죄인들을 구원하는 소식을 우리는 무슨 소식을 해요? 기쁨의 소식. 복음이라고 그래요. 복음. 이 기쁨의 소식, 복된 소식, 복음. 복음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점은 예수님께서 죄인을 위해서 대신 죽으심으로 죄의 값을 지불하셨다는 것 속에 하나님과 언약한 백성이 되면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한다는 조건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조건. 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되고 알아야 된다는 조건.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손에 받아들고, 제가 늘 집회 가면 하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성경이 무슨 책이죠? 물어보는 거예요. 성경이 무슨 책이에요? 성경이 무슨 책이에요? 성경이 무슨 책이에요? 일일이 팔아서 구원 얻게 하는 책이에요. 일일이 팔아서 구원 얻게 하는 거. 파는 게 뭐예요? 전도예요. 성경은 일일이 팔아서 구원 얻게 하는 책이라고 해서 성경은 천백팔십구 장인 거예요. 예? 그냥 성경이 천백팔십구 장이 왜 그러는가? 그 의미를 팔아야 돼. 팔아야 돼. 성경을 파는 것이 누구예요? 전도자예요, 전도자. 응? 이 성경의 말씀이 그냥 하나님과 언약한 백성들이 늘 폼나게 들고 다니라고 준 게 아니에요. 지금 들고도 안 다니지만 옛날에는 정말 폼나게 들고 다녔어요. 어떻게 들고 다녔냐면 가슴에 탁 끼고 들고 다녔어요. 조금 창피하면 가방 속에 넣고 다녔어요. 예? 여러분, 성경을 폼나게 들고 다니라고 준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을 읽어보고 그 말씀 속에 있는 법을 지켜야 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았다고 약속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법을 내가 읽고 깨달아서 순종하지 않으면 그 계약의 조건을 어기는 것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제사함에 대한 혜택을 받아 누리지 못한다는 것도 우리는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예수님의 구원의 계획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 믿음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는 것으로 계약, 약속되어진 것이라는 거예요. 약속되어진. 그래서 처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할 때 이미 조건을 설명했어요. 그리고 그 조건을 신약에 와도 전과 같이 동일하게 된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이해해야죠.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부터 육 절에 보니까 세계가 다 내게 속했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것이 조건입니다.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것이 조건이에요. 이 조건을 지키면 내 소유가 되겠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너희가 내게 대해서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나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과 언약을 해서 이 땅에서 복을 받고 가나안 땅 천국을 상징하는 하나님의 기업을 얻었음에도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가나안 땅 천국을 상징하는 땅에서 쫓겨나는 역사를 우리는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래서 신약시대에 새로운 언약을 할 때 이렇게 되지 않도록 내 법을 사람들의 마음에 기록하고 성령을 보내서 행하게 함으로 다 이 언약의 말씀을 지킴으로 내 백성이 되게 하겠다. 새 언약에 대한 예언을 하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 이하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날이 이르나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해서 새 언약을 맺으리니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는 날에 맺었던 것과 같지 아니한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 내 법을 깨달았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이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기록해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었어요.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었어요. 우리 속에 하나님의 법이 있어요. 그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메시아로 오셔서 하나님의 법, 율법을 다시 설명하게 하는 가르침의 사역을 삼 년 공생애 동안 하신 거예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의 값을 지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속에 줄 테니 죄사함 받은 자로 이 땅에서 이 법을 지켜서 잘못한 것을 늘 회개하고 살 때 내 백성이라는 것 알아라. 내 백성이라는 것 알아라. 내 백성이라는 것 기억하라. 그리고 백성답게 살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말씀을, 내 말을 너 마음속에 두고 그 말씀이 너를 지배해서 네 삶이 좌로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말씀에 의해서 끌려가는 삶을 살아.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줄게. 하나님이 책임져 줄게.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공이라는 이 사실을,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고 내 삶의 주인이고 내 교회의 주인이고 이 나라 이 민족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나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씨비에스를 사랑해 주시는 전남 지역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비에스 재단 이사장 꿈의 교회 김학중 목사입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덕분에 전남 씨비에스가 순천시 장천동에 새로운 사옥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이 방송국 사옥이라는 것은 단순히 건물을 짓는 의미에 지나지 않습니다. 전남 지역 복음 전파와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한 미래 비전을 세우는 일입니다. 아, 코로나십구로 모든 활동이 중단되고 또 관계가 단절되는 상황이지만 우리 씨비에스 방송만큼은 우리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까지 구석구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위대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방송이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벽돌 한 장 한 장씩 쌓아가는 마음으로 전남 씨비에스를 위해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이 작은 행함이 씨비에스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를 회복하고 누군가의 믿음을 소생시켜 줄 줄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